우리 대학의 역사와 전통, 문화의 중심인 야외음악당입니다. 이곳 야외음악당 한편으로 청년 창업파크가 들어섭니다. 천삼백 제곱미터 지상 사 층 규모로 내년 이월 캠퍼스 중앙에서 위용을 드러낼 예정입니다.
그 스파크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청년 창업파크의 줄임말입니다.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우리 서원대학교가 협업을 해서 이제 창, 어, 창업파크를 만드는 것인데요. 어, 창업을 할 수 있게끔 창업 지원을 해주고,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창업 입주까지 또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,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가동이 됩니다.
청년 창업파크 스파크 사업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업무 협약을 맺고 청년 창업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 내부 일 층과 이 층에는 오십 개의 기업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고 삼 층과 사 층은 창업카페, 강의 및 실습 공간으로 조성되어 총 이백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. 올해 청년 실업자 수는 이십구만 명에 도달하며 일 년 만에 이만 명이나 늘었고 지난해 육 점 일 퍼센트였던 청년 실업률도 일 년 만에 칠 퍼센트대로 돌입하면서 대학사회를 긴장시켰습니다. 이로 인해 각 대학은 취업률을 높이기 위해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
아, 요즘 취업이랑 창업이 정말 힘든데 그 스파크 센터처럼 창업을 도와주는 기관이 생겨서 아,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
해마다 대학 졸업생들의 취업문은 좁아지고 있지만 취업과 창업 플랫폼을 확대하려는 대학과 수준 높은 업무 능력을 갖추기 위한 학생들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SUBC 윤정열입니다.